욕먹을 각오하고 제가 원가를 정말 낱낱이 공개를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신에 제 이 영상 언제 내려갈지 모릅니다. 협박을 받으면은 제가 당장 내릴 거예요. 제 겁이 좀 많습니다. 올해만 들어가지고 이 맞춤 예복 업계에서 원단 바꿔치기 해가지고 사기치는 사건이 있었죠. 수원에서 카드깡 해가지고 코트 준다고 사기치는 업체 있었죠. 그리고 최근에는 강남 예복샵에서 갑자기 영업을 중단해가지고 피해자분들 많이 있었죠. 이 동종업계 사람으로서 굉장히 부끄럽습니다. 근데 사실 저희는 좀 억울해요. 저런 뉴스 나오잖아요. 그럼 양심적으로 하는 업체들 뭐가 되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더 이상 피해보지 마시라고 저희랑 안 하셔도 돼요. 안 하셔도 되니까 업체 잘 골라서 하시라고 욕먹을 각오하고 제가 원가를 정말 낱낱이 공개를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표를 보시면은 크게는 이게 두 가지로 분류를 했어요. 이게 수제와 반수제로 분류를 했고요. 이 차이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제 같은 경우에는 어, 기술자 한 분이 손바느질로 만드는 방식이고요. 어, 이 반수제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, 그러니까 미싱기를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만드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수제 같은 경우에는 비스포크라고 또는 뭐 비접착식이라고도 합니다. 이 접착제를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쓰고요. 이 반수제 같은 경우는 수미주라 또는 뭐 접착식이라고도 합니다. 어, 양복에 접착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접착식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. 자, 먼저 원단을 보도록 할게요. 저 브랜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세 가지로 분류했습니다. 국내, 이태리, 영국 했는데, 어, 국내 원단은 대표적으로 젤모직과 비아몬테가 있죠. 어, 젤모직은 다양한 등급이 있어요. 근데 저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뭐 템테이션, 뭐 제니스, 멤버십, 프레스티지 뭐는 보통 이 정도 선에서 전부 다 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보통 저희가 한 벌 정장을 상하 기준으로 해서 제작을 할 때 삼 점 오 야드 정도가 들어갑니다. 일 야드가 보통 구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삼 점 오 야드가 들어가는 거니까 원단 단가에다가 삼 점 오를 곱한 값이 한 벌에 들어가는 양이니까 이 금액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태리 원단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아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뭐 까노니코, 드라고, 구아벨로 보통 이 정도 금액 선에서 하실 수가 있고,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 정도 금액으로 잡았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십오만 원 정도 전후로 한다고 보시면 되시고, 영국 원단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다양해요. 정말 저가부터 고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십만 원 정도 잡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정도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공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수제 같은 경우에는 수공비랑 뭐 부속 이렇게 해가지고 자켓 만드는데 삼십일만 원 정도, 바지 해서 구만 원 정도, 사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, 어, 점검하는 게 있죠. 가공이라고 하는데, 뭐 저희가, 음, 다 만들어진 옷이 아니라 만들어지고 있는 옷을 입어보는 건데, 어, 그 비용도 들어갑니다. 어, 일 차 점검하는 초가공이라고 하는데, 어, 삼만 오천 원 정도. 이 차 가공은 보통 이 공임 비용에, 어, 일 할이 들어가요. 그래서 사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맞춤 셔츠 진행하죠. 어, 보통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원단별로 이렇게, 어, 원단 원단, 그 다음에 공임, 뭐 점검하는 비용, 그 다음에 셔츠 이런 거 포함을 해서 이 원가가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똑같고 이제 원단에 따라서만 금액이 이렇게 조금씩 달라지는 거죠. 자, 어, 금액은 저희가 이제 원단은 이제 뭐 브랜드마다 너무 금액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, 어, 좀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고정 댓글 전화번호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좀 더 정확한 원단 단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수제로 만들었을 때 원가는 이 정도 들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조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가가 원단이 일 야드가 안 들어가야 합니다. 보통 영 점 팔 야드 정도 들어가요. 거기다가 보통 만드는 비용이 한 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. 예. 그리고 다수의 예복샵이 이제 보통 이제 쓰는 수제 공임이 삼십오만 원에서 한 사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. 네. 자, 그 다음 반수제를 좀, 음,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원단은 똑같아요. 어차피 원단은 브랜드에서 사오는 거기 때문에 동일합니다. 자, 근데 공임이 많이 다르죠. 아까는 상하 해서 사십만 원이었는데 여기는 한 이십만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점검하는 거는, 어, 반수제는 일 차 점검만 합니다. 어, 이마저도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점검을 안 하는 곳들도 있죠. 네, 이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맞춤 셔츠 동일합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이렇게, 어, 원가가 이 정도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조끼 원가, 어, 원단 단가는 똑같습니다. 뭐 이렇게 영 점 팔 야드 해주시면 되시고, 어, 여기는 공임 비용이 한 오만 원 정도 잡으시면 돼요. 물론 좀 더 비싼 것들도 있지만 보통 이 정도 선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, 예복샵들에서. 자, 그리고, 어, 반수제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예복샵들이 어, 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 정도의 공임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더 싼 곳들도 있어요. 근데 이 정도 선이 가장 많고요. 좀 비싼 곳 쓰는 곳들은 한 이십만 원 초반 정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 반접착이라는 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카라 앞부분, 이 카라 앞부분만 비접착식, 어, 접착제를 사용을 안 해서 해주는 그런 공임입니다. 그러면 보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만 원 초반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원단 원가부터 해가지고 뭐 공임비까지 세세하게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. 뭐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가셔가지고 연락처 남겨주시고요. 그러면 제가 엑셀 파일을 좀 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파일 받으시면은 뭐 여기저기 다니실 필요가 없어요. 견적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제가 수고를 덜어드리게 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됐다고 하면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다가 지금 유튜브 좀 보고 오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판매가 이십오만 원짜리 수제화도 지금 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. 예, 이거는 좀 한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원단 원가까지 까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뭐 그 이유가 있어요. 지금도 저는 상담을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싼 제품을 판매하게 되면은 미끼 상품이다 보니까 좀 적게 남아요. 네, 비싼 걸 팔아야 많이 남는 구조거든요. 이 장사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왕 파는 거 좀 많이 남기는 게 좋잖아요.
근데 제가 이제 비싼 걸 꼭 사야 되는 것처럼 설득을 하고 있더라고요. 많이 남기려고. 이 고객을 위해서 진정성 있게 해야 되는데 이 업셀링에 따라서 마진의 폭이 커지고 막 돈 백만 원에 왔다 갔다 해요. 뭐 그러다 보니까 막 탐욕 없이 막 청렴하게 하기가 <laughs> 너무 힘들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잘 안 되더라고요. 그 직원분들이 상담을 해도 그래요. 뭐 사심이 좀 들어가 있죠. 어, 비싼 거를 좀 팔아줬으면 하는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. 뭐 싼 거 팔아가지고 한 이삼십만 원 남겨주는 직원이 이쁘겠어요? 아니면은 뭐 비싼 거 팔아가지고 막 백만 원 남겨주는 직원이 이쁘겠습니까? 비싼 걸 팔아주는 직원이 이뻐 보이더라고요, 저는. 예. 직원이 좀 싼 거 팔잖아요. 어, 반응이 이렇습니다. 응, 수고했어. 응, 고생했네. 어. 이제 마음은 좀 서운해. 약간 그래서, 응, 고생했네. 이렇게 하고 끝납니다. 아, 비싼 걸로 해가지고 뭐 업셀링도 하고 조끼도 팔고 막 혼주복 팔고 땡기고 막 나, 그럼 난리 납니다. 아, 난리 나요. 바로 이제 우리 매장 에이스 되는 거예요. 아, 우리 실장님 하면서 막 어제까지는 어, 폐급, 바로 오늘 에이스 되는 거예요. 예. 뭐 직원 입장에서 보더라도 업셀링을 하면은 좀 인센도 받고 월급도 많이 올라가고, 아, 인정도 받잖아요. 아, 비싼 걸 팔려고 하는 게 좀 당연한 것 같아요. 아, 이런 구조로 가면은 좀 진정성 있게 대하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뭐 제가 사심이 들어가지 않게 구조를 좀 만들었습니다. 그 첫 번째가 어떤 제품을 팔더라도, 그러니까 어떤 원단을 팔더라도 마진 금액을 똑같이 맞춰버렸어요. 뭐 다 아시겠지만 업셀링을 하면 할수록 마진 금액이 이제 좀 커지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없는 거죠. 다 똑같아지는 거죠. 아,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벌 팔게 되면은, 어, 무조건 마진 금액이 오십만 원에 맞춰져 있습니다. 이 오십만 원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뭐 재단사님이 케어를 다 해주시는 것도 있고, 뭐 사이즈를 다 측정하고, 뭐 재단에서 가봉 다 봐주시고, 그다음에 뭐 저희 작업장에서 제작을 전부 다 해드리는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촬영용 정장 뭐 무상대여 세 벌 정도 해드리고 있고, 평소 에이에스 무상 진행해드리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문제 발생이 되면은 뭐 묻지도 않고 백 퍼센트 환불까지 해주는 이런 품질 보증까지 하고 있습니다. 오십만 원 많다고 생각하세요? 뭐 tailoring 해주는 거랑 뭐 서비스랑 해가지고 아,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영상 바로 끄시고 나가시면 됩니다. 예, 저희가 도움을 드릴 게 일도 없어요. 뭐 저희가 만약에 뭐 tailoring이랑 뭐 서비스 오, 이렇게 오십만 원 받고 플래너님이나 뭐 어디 업체 소개로 오잖아요. 저희 적자납니다. 뭐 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수수료가 뭐 판매 금액의 보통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어. 막 판매가가 백오십만 원짜리를 판다고 하면은 어, 수수료 십오 퍼센트 잡아도 한 이십삼만 원 맞죠? 이렇게 나가죠? 그럼 이십칠만 원 정도가 남네요. 그럼 저희가 작업장에서 한 달에 한 오십 벌 정도는 만들 수 있거든요. 그 매출 칠천오백 했는데 오십 벌 다 만들었는데 적잖아요. 어, 전에는 제가 뭐 웨딩홀이나 뭐 드레스 업체 가가지고 영업도 다니고 뭐 소개도 이렇게 좀 간간히 좀 오긴 했었거든요. 지금은 영업을 다니지 않아요, 전혀. 어, 저희는 이제 공방 개념이고 이제 원단에서 마진은 전혀 없어요. 이 원단을 그냥 대행해서 발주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래서 이제 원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른 데서 가져오셔도 됩니다. 예. 자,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. 정말 좋은 제품 합리적으로 구매하고 싶잖아요. 제휴업체 가지 마세요. 그 만약에 예복업체에서 똑같이 마진을 남기고 판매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웨딩 플래너라든지 제휴업체로 오시게 되잖아요. 이거는 이백삼십에 팔아야 되고 이거는 백육십에 팔아도 됩니다. 똑같은 제품이에요. 예. 뭐 플래너라든지 뭐 박람회라든지 웨딩홀에 의존해가지고 있는 예복업체는 애초부터 좋은 품질로 해가지고 합리적으로 판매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. 이 거품이 당연히 낄 수밖에 없어요. 예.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은 이 판매 금액에 대한 수수료가 들어가요. 서울 쪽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, 수원이나 경기권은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백만 원짜리 팔면은 뭐 수수료가 삼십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니까 굉장히 크죠. 어, 많이 들어가죠. 뭐 요즘 시대 같은 경우에는 생산자가 바로 소비자한테 이 다이렉트로 판매가 되는 시대인데, 어, 이놈 그 웨딩 업계는 완전 시대를 역행하고 있어요. 이 거품 없고 잘하는 업체 잘 찾아보면 있어요. 아, 근데 이 플래너님 제휴 업체로 가면 편하긴 해요. 아, 좀 비싸게 사도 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, 그쪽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이 거품의 문제가 이 플래너님 문제가 아니에요. 이 웨딩 업계 근본적인 문제입니다. 예. 그 플래너님의 문제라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. 그 플래너님 같은 경우에는 신랑 신부님 케어하느라고 감정 노동하고 얼마나 고생합니까? 이 수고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게 당연해요. 근데 이 문제는 이 플래너님의 수익의 근간이 제휴업체에서 나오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정성 있게 하기가 너무 힘든 구조예요. 뭐 예를 들어가지고 난 진정성을 가지고 비제휴업체를 소개를 시켜줬어. 뭐 신랑님도 막 금액, 뭐 품질, 서비스 다 만족해. 너무 좋아. 근데 내 수입이 없어져. 욕 나오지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쌍욕 나오지 그냥. 에휴 그냥. 여러분 같으면 하시겠습니까? 예? 나 같아도 절대 비업체 가지 말라고 하지. 자, 플래너님 입장에서 보면은 고생을 정말 엄청 하거든요. 근데 신랑 신부님이 내 제휴업체 안 가고 막 다른 데 가가지고 막 예복 예물 한 번만 하잖아요. 졸라 짜증납니다. <laughs> 자, 결론은 제휴업체 가지 말라는 겁니다. 예. 내가 내는 돈이 이 알선 수수료까지 포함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. 제가 이 원가 공개까지 다 했잖아요. 좀 파장이 좀 클 것 같아가지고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
좀 올해만 들어가지고 이 맞춤 예복 쪽에서 사고가 좀 많이 좀 있기도 했잖아요. 음. 그리고 이게 약간 폐쇄적이었던 다른 업계들 같은 경우에도 원가 공개하고 다 투명해지고 있어요. 근데 저 이 맞춤정장 업계만 아직도 좀 폐쇄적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시원하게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음. 자, 마지막으로 좋은 예복, 음, 좋은 제품 합리적으로 구매를 한다고 하시면은 원가 보시고 어, 유통비가 뭐 과도하게 많이 들어가는 업체는 걸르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이 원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품질이 좋은 게 좀 대부분입니다. 뭐 거품이 껴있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뭐 반박을 하겠죠. 뭐 최고의 선생님이 계시고 최고의 부자재를 쓰고 하면서 반박을 할 겁니다. 좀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아무리 뭐 부자재가 좋아봤자 뭐 삼만 원, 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공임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예복 업계에서는 십만 원 전후라고 보시면 돼요. 정말 고급을 하게 되면은 공임이 한 칠팔십만 원 들어갑니다. 수제 같은 경우에는. 네. 이 본질을 보시고 이 거품인지 아닌지 팩트 체크를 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